뭐가 예쁘다는 거야? 이렇게 얘기하는 거 나 많이 들었거든. 근데 남자 눈은 예쁜 거야. 너 진짜 존예야 이 뜻이야. 진짜 예쁘다. 야 대박 예뻐. 미래까지 생각해. 가벼운 상대로는 안 볼 때 많이 말하는 것 같아. 진짜 예쁘신 것 같아. 플러스 진짜 진지하게 너한테 관심이가 진짜 진지하게 우리 잘해볼래? <laughs> 진짜 진지하게 먼 미래까지 생각해. 예쁜 사람을 보면 일단 남자들은
안녕하세요. 여자가 봤을 때 예쁜 여자랑 남자가 봤을 때 예쁜 여자가 다르다고 들었는데, 어, 미란다님은 남자의 시각을 아시니까 남자 눈에 예쁜 여자는 어떤 여자인지 음. 얘기해 주세요.
아, 솔직히 남자 여자 정성 미인들 다 예쁘다고 하지. 예를 들면서 완전 김태희급의 그냥 에이아이 정성 미인들 있지. 그런 약간 인간미 <laughs> 없을 것 같은 그런 정성 미인들은 누구나 봐도 예쁘지. 성형외과 의사가 판단했을 때 진짜 미인형. 그런데 남자들이 특별히 더 예쁘다고 하는 거는 그 분위기, 청순한 분위기와 이 같이 어우르고 있는 그 사람의 느낌, 이게 더 중요한 것 같거든. 여자분들은 이목구비 하나하나를 보거든. 예를 들면 여자분들이 막 성형외과 간다 쳐. 누구 코로 해주세요, 누구 눈으로 해주세요. 딱 그 사진들이 있어. 근데 그게 다 합쳐놨다고 해서 그 사람이 너무 예쁜 건 아니거든. 그 조화, 그리고 이 사람이 갖고 풍기는 이미지, 이거를 굉장히 중시하는 것 같아. 그래서 남자분들이 예쁘다고 하는데 여자들은 예쁘지 않다고 하는 친구들이 생기는 거야. 이거는 약간 번외적인 말인데 외국에서는 카리나는 에이아이인 거야. 그냥 예쁘단데 외국 남자가 동양인 기준으로 봤을 때 르세라핌의 김채원이지. 미쳐버린대. 오, so cute 하면서 완전 미친다는 거야. 그 김채원이 가지는 그 발랄하고 그 귀엽고 이런 수줍수줍하고 애기애기한 그 느낌을 없는 이미지니까 그 이미지를 굉장히 막 되게 사랑스러워 어쩔 줄 몰라 한다고 내가 들었거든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. 남자 여자의 차이가 분명히 존재한다. 사실 첫눈에 반하는 건 외모의 확률이 커. 아무리 뭐 성격도 중요하고 뭐 다 중요하다고 치지만 오늘의 특징은 일단 외모에 첫눈에 확 끌리는 거, 꽉 예쁘다고 생각하는 거.
어, 남자한테 이런 말을 들으면은 아, 내가 좀 예쁜 거구나. 남자 눈에 예쁜 거구나.
어.
이런 게 있을까요?
진짜 중요한 건데 내가 진짜 이쁜지 안 이쁜지 모르겠어요 하는 분들은 대부분은 <laughs> 안 이쁜 거야. 아니 이거다? 진짜 <clears throat> 나는 내가 이쁘다고 생각 안 하거든. 나는 내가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은 하지만 난 내가 예쁜 얼굴이라고 생각은 안 해. 왜? 너무 예쁜 얼굴이 많잖아. 정성민 당연히 아니고. 그러면 나는 뭐냐? 그러면 내가 예쁘다는 말을 못 들어봤을까? 듣지. 왜 못 들어? 그럼 여자분들 중에서도 내가 진짜 예쁘다라는 말은 다 들어봤을 거야. 그렇다고 예쁜 게 아니야. 예쁜 사람을 보면 일단 남자들은 이렇게 돼. 예를 들면 뭐 하트시그널에 임현주님 있었고 박지연님 있었고 김지영님 있었거든. 그리고 나는 솔로에서 그 이쁜 여자 옥순의 느낌으로 딱 등장하면 이렇게 되는 그 느낌. 지금 우리 커플팰리스에서도 정말 예쁜 여자 나오잖아. 예쁜 여자 땅 하면서 나오면 남자분들 이게 말해, 말해주는 거거든. 그게 이쁘다는 뜻이야. 아무 나의 소개를 안 하고 딱 비춰졌는데 이 표가 올라가는 거야. 그러다가 내 소개하고 뭐가 떨어지면 내 성격이나 그 외적인 게 문제인 건데, 우리 왜 커플패스에서 원에서도 인기녀들을 뭐가 예쁘다는 거야? 이렇게 얘기하는 거 나 많이 들었거든. 근데 남자 눈은 예쁜 거야. 저게 예쁜 거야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리고 연예인 누구 닮았다도 우리가 막 아, 닮고 싶은 연예인 있고 닮았다고 했을 때 어, 약간 기분이 안 좋은 연예인도 있잖아. 근데 대부분 남자분들이 소개팅이나 어떤 이성을 만나는 대화 속에서 아, 연예인 누구 닮았어요는 대부분 뭐다? 너 진짜 존예야 이 뜻이야. 진짜 예쁘다. 야 대박 이뻐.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야. 흔히들 예쁘다고 평가 안 받는 연예인을 닮았다고는 안 해. 그러니까 가끔 여성분들 중에서 예를 들면 아 누구 닮았어요? 좀 괜찮은 연예인이야. 근데 그 사람 닮았다고 어 뭐야 내가 더 난데 이러면서 기분 나빠질 수 있는데, 남자 입장에서는 웬만한 예쁘다고 하는 연예인을 닮았다는 거는 진짜 존예로 봤다는 거야. 최소한 내 눈에.
최고의 칭찬이네요.
너무 최고의 칭찬이야. 분명 얘가 이쁘다는 느낌을 표현하고 싶은데 그 닮은 꼴로 표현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. 그리고 연예인 누구를 닮은 것 같다는 또 왜 불렀으냐면 그 사람한테 유심히 봤다는 거야. 우리가 이쁘지 않은 사람 보고 싶니? 채널을 돌리지. 그치? 아, 예쁘고 아무래도 좀 이렇게 우리가 멋지고 매력적인 사람을 보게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호감 플러스 진짜 이쁘게 생각한다. 이런 확률이 높다. 근데 단 한 명이 아니라 데이터가 많아야 그게 신빙성이 있을 확률이 높은 거니까 예쁘다는 거는 그런 것들이 많이 누적되었을 때 예쁠 확률이 굉장히 높다.
아, 그러면 남자들이 연예인 닮았다 이런 얘기는 예쁘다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은데, 뭐 남자들이 하는 말 중에서 어, 너 진짜 귀여운 것 같다 라든지 이런 말은 무슨 말이에요?
어, 맞아. 너무 예쁘다. 어. 그게 참 중요해. 자, 귀엽다, cute, 진짜 긍정적인 단어잖아. 근데 귀엽다는 내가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인데 아 우리 자기 진짜 귀여워, 진짜 귀여워. 이거는 진짜 사랑스럽다는 건데 내가 말하는 건 얼굴만 보고 아 저 귀엽게 생겼어, 아 귀여우신 것 같아요, 이거를 말하는 거다. 그 뜻은 어 약간 연예인 닮은 것 같다 하야. 뭐냐면 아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래서 완전 백 퍼센트의 완전 예쁜 여자한테 쓰는 표현은 아니다. 단 귀여운 행동을 할 때 너 진짜 겁나 귀엽다. 이거는 진짜 사랑스러운 거다.
아, 그리고 또 남자들이 아, 진짜 청순하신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
자, 이거 집중해야 돼. 우리 피디님 많이 듣지?
들은 적 있어요.
정말 어, 우리 땡땡 피디님 정말 청순하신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갑오브갑 칭찬이라고 나는 생각해. 왜냐면 많이들 쓰는 표현은 아니거든. 사실 좀 연예인 닮은 것 같다, 예쁘신 것 같아요, 이런 거는 많잖아. 근데 청순한 것 같아요 대부분 미래까지 생각해. 결혼 그 이상. 그러니까 가벼운 상대로는 안 볼 때 많이 말하는 것 같아. 이쁨 플러스 진지하게 보는 거. 그게 청순의 단어야. 아니거든! 막 이러면서 그냥 수수해서 그런 거거든. 이럴 수 있겠지만 대부분 남자의 표현에서 아, 그 친구 진짜 청순하더라. 야, 너무 좋았어. 보통 이게 따라오거든. 내가 경험한 바는 그래. 여자를 두고 아, 진짜 청순하신 것 같아요. 진짜 예쁘신 것 같아요. 플러스 진짜 진지하게 너한테 관심이가 진짜 진지하게 우리 잘해볼래? <laughs> 진짜 진지하게 먼 미래까지 생각해. 이거라고 난 생각한다.
너무 기쁘네요.
<laughs> 그래, 더 청순하게 다녀.
그런 말도 하더라고요. 너 클럽에 좀 더 다녀봤을 것 같다.
아, 클럽 좋아할 것 같다? 네. 클럽을 좋아할 것 같다. 이거 좀 뿌뿌 내려갈 말. 자, 아, 뭐 예를 들면 아, 되게 잘 노실 것 같다. 그리고 아, 클럽 좋아하실 것 같은데 에이, 맨날 갔을 것 같은데. 자, 이거는 다양한 뜻이 있는데 굉장히 섹슈얼한 느낌이 강할 때 긍정적으로 쓸 수도 있고, 대부분은 화장이 굉장히 진하거나 굉장히 화려하게 하거나 아니면 조금 노출이 심하거나 이런 거에 대한 첫 인상에 대한 남자의 단어는 어, 편견일지 모르겠지만 그런 단어가 많이 들어가지. 그 여자가 아닐지언정 아, 진짜 화장 겁나 빡세다 이런 경우에 화장 왜 이렇게 진해요 이러지 않고 그냥 클럽 좋아하실 것 같다. 그리고 노출을 좀 하거나 그런 경우. 그래서 사실 이성한테 들었을 때 뭐 그렇게 좋은 뜻은 아니다. 아, 인기 진짜 많으실 것 같아요. 남자친구 많이 사귀어봤. 우리 뭐 술자리 게임에서 막 질문 물어볼 때 마지막 연애 물어보고 막 이런 거 있지. 그거는 일단 좋은 뜻이야. 그게 딱 두 가지로 갈리는 거야. 왜? 진짜 얘는 진짜 인기 많을 것 같아. 누가 봐도 얘 누가 싫어해. 모든 게 괜찮은데. 이런 느낌으로 쓰여서 자기가 들어갈 곳이 있나 확인하는 작업. 그때 쓰이거나 아니면은 진짜 여기저기 뿌리고 다닐 것 같으네. 가끔 그렇게도 쓰여. 그런데 대부분은 아, 진짜 인기 많으실 것 아니 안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인기 진짜 많으실 것 같아. 나와? 인기 진짜 많을 것 같아요. 안 해. 착하신 것 같아요 라고 하지.
아,
아니, 알지? 아, 나왔다. 얘 소개팅 받아봐. 어떤데? 했는데 아, 진짜 착한 것 같이 착해. 그러면은 보통 안 받아. 내가 여자잖아. 우리 첫인상 말하는 거니까. 성격이 아니니까. 그러면은 음, 됐어요. <laughs> 이래. 그러니까 착하다고 표현하는 건 얼마나 외모적인 플러스에 대한 칭찬할 게 없으면 착하다를 하냐. 그 얘기야. 근데 이런 건 있어. 굉장히 수수하고 청순하니 착하게 생겼다. 이거는 좋은 거야. 근데 다른 거 다 수식어가 없고 착하게 생겼다. 아, 야, 미란다 어때? 그래서 아, 미란다 진짜 착하게 생겼어. 아무도 날 안 만날걸? <laughs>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을걸? 착하게 생긴 남자가 궁금하니?
내가 어떤 남자랑 소개팅을 했어. 아, 잘 만났어요. 감사합니다 하는데 어땠어? 했더니 아, 되게 착하신 것 같아요. 그런 식인 거야. 아, 착해서 좋은 사람인데 나랑은 인연이 아닌 것 같아. 뭐 이런 거 있지. 그러니까 거절하기 뭐한 사람한테 괜히 아, 되게 착한 사람이야. 착하게 생겼어. 근데 점점점인 거야. 그 외에 특별함은 없다. 그 거절의 의미. 그럴 때 보통 착하다라는 이 좋은 단어를 쓰지. 야, 미란다 진짜 착하게 생겼어. 그러면 나도 씨, 겁나 못생겼다는 뜻이잖아. 이럴 것 같아. 근데 미란다 진짜 누구 닮지 않았냐. 아, 미란다 진짜 인기 많을 것 같아. 아, 미란다 진짜 청순한 것 같아. 아, 남자친구 있을 것 같아. 결혼했을 것 같아. 이거는 굉장히 어, 와, 와 이렇게 되는데 어깨가 좀 들쑥 올라가는데 아, 진짜 착하게 생긴 것 같아. 되게 좋은 말인데 기분이 약간
남자들이 예쁜 여자를 보면 꼭 하는 행동 같은 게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?
무조건 배려하고 무조건 그 여자가 필요한 거 바로바로. 다중이 있는데 내가 제일 예뻐 만약에. 그럼 내가 이렇게 하는데 아, 막 이렇게 하려 그래. 근데 누군지 모르는 에이비씨디 남자가 있는데 갑자기 튀어나와서 이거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, 내가 물이 먹고 싶어서 아 더워 목말라면 누군가 손풍기를 <laughs> 들어주고 누군가 막 물을 갖다 주고 알아서 이게 되는 거야. 아, 나는 그냥 혼잣말 했는데 어떻게 들었지? 혼잣말을 했는데 왜 듣냐? 다 보고 있다는 거야. 예의주시 당하고 있다. 이게 정말 예쁠 때 특징. 그리고 이 여자가 웃게 만들려고 하지. 이거 너무 중요한 거야. 나는 너의 연예인이 되고 싶어. 싸이의 노래가 있잖아. 그러니까 내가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웃기고 싶은 거야. 우리 잘 보면 옛날 옛날 고전적으로 막 미팅 같은 거 막 팔 대 팔 보면은 웃긴 사람들 있지. 아, 여기 여자들 이쁜 여자들 와서 너무 좋은 거야. 그래서 희생을 해. 막 웃겨. 그 사람만 커플이 안 돼. <laughs> 근데 마음은 그런 거야.
여자는 왜 마음에 들거나 예쁜 여자를 보면 웃겨주고
왜 웃겨주고 싶을 것 같아?
웃는 모습을
그 사람의 웃는 모습이 좋은 게 아니라 그 사람 행복하게 하고 싶으니까 그런 거야. 자, 잘 들어. 아기가 태어났어, 한 가정에. 어떻게 우쭈쭈쭈쭈 막 이런 거 하지. 까까꿍 막 이런 거 하지. 왜 그럴까? 엄마 아빠가 왜 광대가 될까? 아기를 까르르 웃게 해주고 싶어서. 사람이 웃을 땐 행복하잖아. 그 사람 그렇게 만들고 싶은 거야. 이쁜 여자가 이러고 도도하게 고양이상의 여자가 이렇게 있는데 나를 보고 이렇게 웃어. 너무 좋은 거야. 그럼 거기에 도파민이 중독돼서 또 웃기고 싶고 또 웃기고 싶다가 건널지, <laughs> 강을 건너기도 하지. 사실 그래서 많은 여자들이 뭐래? 나를 웃겨주는 남자를 이상형으로 뽑기도 하잖아. 근데 예쁜 여자들은 많이 사람들이 웃겨주려고 해. 그리고 사실 너무 예쁘잖아. 그러면은 나랑 일 대일로 만난 남자는 나의 눈을 못 마주칠 수도 있어. 연애 경험 특히 없, 없는 남자일수록 약간 어리숙하게 이렇게 어, 막 이래. 그래서 뚝딱거린다고 하잖아. 진짜 눈치가 있고 센스 있는 여자는 내가 일 대일로 만났을 때 그 남자가 나한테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무조건 알 수 있다 생각하거든. 여자가 일 대일로 딱 만났는데 남자가 하는 행동이 너무 자연스럽고 아무렇지 않고 긴장감이 없는 태도는 이 여자한테 완전히 이쁘다고 반하지 않았을 확률이 높고, 되게 찐따처럼 막 이렇게 뚝딱거리는 사람도 있어. 그걸 보는 또 여자 짜릿함이 있거든. 아, 내가 예뻤나 봐. 오늘 메이크업 잘 됐나 봐. 약간 이런 생각이 있거든. 근데 또 요즘에 치트키를 말해줄게. 요즘에 연애 경험이 많은 여자들은 너무 능수능란하게 상대를 웃기려고 하고 너무 아무렇지 않게 대화를 이끌어가는 사람한테 매력을 못 느낀대. 순수함을 찾고 싶은 거야. 약간 나를 보면 아씨 우물쭈물대고 막 그래야 진짜 순수해 보이는데 너무 능수능란하게 리드하고 이끌면 바람둥이 같다 이런 편견도 있는 거야. 그래서 정확히 잘 조절을 하시길 바랍니다.